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어제는 잊어라. 다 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 돌고 돌아 하나 둘 셋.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허! 요요 이모!
짱구야!
전 이걸로 할래요.
세상에, 신부.
고맙습니다, 다람쥐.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라라와 짱구의 오잉마을 탐험 투어가 시작됩니다.
나를 잘 따라와야 해. 짱구야!
여기는 카페 겸 바, 댄싱 지니봉. 여기는 식료품을 파는 안개섬 스토어야. 주인은 귀여운 아가씨랍니다.
얘들아, 안녕.
반가 반가.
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디서 왔어? 생각보다 훨씬 먼 곳에서 왔구나. 난 이 안개섬 스토어의 마스코트인 서매화야. 서비스는 매일 화끈하게! 이렇게 기억해줘.
제 이름은 신짱구예요. 5살.
난 18살. 겨우 18살인데 이 가게를 혼자 꾸려가고 있는 대단한 사람이지. 이 마을의 유통이 내 손에 달렸다고나 할까? 그러니까 나한테 까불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반가 반가.
짱구야!
어?
헤이, 어서 와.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 뭐야, 하나도 재미없거든.
여기는 카레 가게인 임법 카레. 가게 이름이 좀 수상하지 않나요?
음? 눈이 마주쳤다. 그대에게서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군. 이름을 대거라!
내 이름은 신짱구, 5살.
소인은 은가에 둔술이란 이름을 써서 은둔술! 카레가게 주인장! 하지만 그건 세상을 속이기 위한 가짜 모습. 진짜 정체는 바로 은하륜 닌자의 후예이외다. 뭐? 요즘 세상에 닌자는 핫하지도 않고 아무도 모른다고?
응, 응.
하지만 소인은 닌자의 책무를 잊은 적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소이다. 태어나자마자 목욕을 할 때조차 대나무 대롱으로 숨을 쉬었소. 그게 기본이요.
어허?
장군님, 어찌 이런 일이?
뭐예요?
공사 중 통행금지. 이 안으론 들어갈 수 없단다. 유적 발굴 중이라서 어린이는 이곳을 지날 수 없습니다. 라고 쓰여 있네요.
알고 싶은 뉴스부터 숙제의 정답까지 찾고 즐기는 상점가. 곤란할 때 도움이 되는 당신의 친구. 오익역 앞 상점가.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쇼핑 오아시스. 오익역 앞 상점가. 오늘도 경쾌하고 해피하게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신문사에 도착했네요. 근데 보아하니 라라는 다른 볼일이 있는 모양이에요.
후, 드디어 도착했다.
오!
짱구야.
됐다. 이번 주 사무실 청소는 이걸로 끝. 다음 주 주말엔 반드시 데이트 신청해야지. 한미녀.
적극적이네. 나라면 지금 당장이라도 오케이 할 텐데.
넌 누구야?
제 이름은 신짱구고 5살이에요. 누나는 피망 좋아해요? 탕수육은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나 <laughs> 얘 뭐라는 거야?
누나는 이름이 뭐예요?
내 이름은 한미녀. 대학생인데 이 신문사에서 알바를 하고 있어. 짱구야, 반갑다.
여기서 갑자기 등장한 아르바이트 겸 편집 보조를 맡고 있는 한미녀 양. 그녀의 꿈은 이 가난하고 영세한 신문사가 예전의 명성과 번영을 되찾는 것.
만약 네 힘으로 이 신문사를 다시 예전처럼 크게 만들어준다면
내 힘으로 크게 만들어준다면?
누나가 특별히 너랑 데이트해줄게. 내 인생 첫 데이트 예행연습!
그렇게 해서 짱구의 여름방학 목표는 미녀 누나랑 데이트하는 것이 되었답니다. 근데 아르바이트생일 뿐인 한미녀 양이 이렇게까지 회사 걱정을 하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네요.
공사 중 통행금지. 이 안으론 들어갈 수 없단다.
요요 이모.
짱구야!
어? 호호이!
그럼 잠시 여기서 심부름에 대한 평가를 들어봅시다. 심부름을 하나 끝내면 별이 하나 늘어나는 방식입니다. 현재 별은 한 개입니다.
이러면 안 돼.
아무래도 짱구 엄마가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현상을 본 것 같네요.
오! 오 예! 호호이! 호호이! 오!
문이 열리지 않나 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느새 저녁이에요. 흰둥이가 마중 나왔나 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새처럼 생긴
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 나가고 싶으면 엄마가 같이 갈 테니까 꼭 말해야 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말, 말.
특히 의 부는 상승기류를 이용해 높은 하늘 위로 날아올라 멀리 떨어진 마을을 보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지금 말했어요.
훌쩍 훌쩍.
이게 바로 요요씨의 저녁 일과. 매일 밤마다 아주 감동적인 멜로드라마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그의 친구들은 입을 모아 충고했습니다. 그렇게 높이 날아오르는 건 위험하니까 그만두라고. 하지만 다음 날에 또 똑같이 하자 이번엔 더 높이 날아. 새처럼 생긴 그 섬을 날아올 땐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많은 친구들과 하늘을 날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산꼭대기에 부는 상승기류를 이용해 높은 하늘 위로 날아올라 멀리 떨어진 마을을 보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7월에 부는 강한 서풍을 이용해 평소보다 더 높이 날아오르자 멀리 있는 지평선이 조금 둥글게 보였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입을 모아 충고했습니다. 그렇게 높이 날아오르는 건 위험하니까 그만두라고. 하지만 다음 날에 또 똑같이 하자 이번엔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었고 옆 대륙에 하얗게 빛나는 해안선이 보였습니다. 다음 순간 그는 정신을 잃고 떨어졌습니다. 높은 하늘은 공기가 별로 없어서 날기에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성층권의 소나기 구름을 빠져나와 그가 떨어진 곳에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곳은 옆 대륙이었던 것입니다.
들판에는 벼락을 맞아 썩은 나무가 서 있었는데 그는 그 가지에 내려앉아 계속 친구들이 오기를 기다렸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 들판 주위에는 험준한 산도 없고 멋진 상승기류도 불지 않기 때문에 높이 날아오를 수 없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의 화석은 전 세계에서 발견되었는데 이름은 프테라노돈입니다. 어때? 재밌었어? 한 번 더 읽어줄까? 새처럼 생긴 그 생명체에겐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많은 친구들과 하늘을 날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산꼭대기에 부는 상승기류를 이용해 높은 하늘 위로 날아올라 멀리 떨어진 마을을 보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7월에 부는 강한 서풍을 이용해 평소보다 더 높이 날아오르자 멀리 있는 지평선이 조금 둥글게 보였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입을 모아 충고했습니다. 그렇게 높이 날아오르는 건 위험하니까 그만두라고. 하지만 다음 날에 또 똑같이 하자 이번엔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었고 옆 대륙에 하얗게 빛
Oh yeah! 오! Oh yeah!
아무리 봐도 수상한 남자가 있군. 그렇게 생각하면서 짱구는 과감하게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뭐야? 일봉 형님네 옆집에서 지낸다고? 난 진이봉이야. 참고로 지휘봉이나 마술봉하고는 관계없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요요 이모,
짱구야!
전 이걸로 할래요.
세상에, 심부름을 아주 잘했구나.
고맙습니다, 다람쥐.
새처럼 생긴 그
짱구는 이제 슬슬 잠이 오는 모양이네요.
매일매일 많은 친구들과 하늘을
자, 좋은 꿈 꾸렴.